민주지산 삼두봉 아래에서 시작된 작은 물줄기는 여러 하천을 지나 초강천까지 이어진다. 천천히 흘러가는 물줄기는 커다란 절벽을 만나면서 수려한 풍경을 보여준다.
Two steps, two steps, two steps. I lost my balance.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고 밤이면 달빛이 산에 걸려 있다는 이곳, 여기는 달이 머물다 가는 월류봉입니다.
And you know, that's when the colors started to change.
여기는 월류봉 광장 주차장입니다. 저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바로 뒤에 보시면 월류봉 표지석이 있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티비입니다. 초강천 강물 따라 흐르는 이곳에 거대한 절벽 위에 세워진 월류정, 정말 아름답죠. 이 모습이 아름다워 한천팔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천팔경은 한천정사에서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한천정사는 조금 뒤 둘러볼 예정이고요. 저기 앞에 있는 월류정은 이천육 년도에 지었습니다. 정말 신의 한 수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그럼 코스 먼저 보실까요? 오늘 코스는 월류봉 광장을 출발해서 월류 일 봉부터 오 봉을 찍고 초강천 전망대를 지나 월류봉 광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월류봉 광장 앞에 보시면 이정표가 있고요. 데크길을 따라 걸어가야 합니다. 이정표 앞에는 월류봉 둘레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월류봉 일 봉 저 방향으로 갑니다. 월류봉 광장 바로 앞에 유암 송시열 유혈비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 세워진 이 비석은 고종 십오 년인 천팔백칠십오 년에 세워진 비석입니다. 그리고 한천정사는 이쪽에 보시면 저기 기와집 있죠. 저기가 한천정사입니다. 나중에 하산해서 돌려보겠습니다. 송시열 선생 유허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 거대한 절벽 한번 보세요. 산이 바위로 다 되어 있습니다. 평탄한 길을 따라 약 이백 미터 오면 이정표가 나옵니다. 이쪽은 원촌교로 가는 둘레길이고요. 등산로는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징검다리를 건너고 나니까 경사가 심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아, 정말 심합니다. 약 이백 미터의 깔딱고개를 올라와서 잠시 쉬는 중이네요. 다시 깔딱고개가 시작됩니다. 일봉 바로 전 중간 정도 올라온 지점입니다. 거대한 암벽, 이 암벽 위가 일봉이죠. 월류봉 일봉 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계속된 깔딱고개입니다. 일봉 바로 전 조그만 전망대입니다. 바로 앞은 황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황색 지붕 엔엑스 공장입니다. 이제 여기 데크 계단만 올라가면 바로 위가 일봉입니다. 일봉에 도착했습니다. 삼백육십오 미터네요. 일봉에서는 한반도 지형을 볼 수가 있죠. 더 잘 보시려면 여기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됩니다. 월류봉 일봉 여기 올라가서 자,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많이 닮았죠? 한반도 지형 바로 밑에 보시면 넓은 잔디밭이 있죠. 저기는 캠핑장입니다. 넓은 잔디와 바로 앞에 세워진 거대한 암벽, 그 밑에 흐르는 하천, 그 조화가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갔다 오신 분 말로는 오 성급 호텔 정도의 캠핑장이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월류정과 월류광장이죠. 여기서 보는 경치도 꽤 좋습니다. 여기는 십 미터 가야 월류 일봉이라고 되어 있네요. 월류봉에서 십 미터 온 지점 전망대가 나오죠. 여기서 더 잘 보입니다. 시원하게 이 봉, 삼 봉, 사 봉 쭉 펼쳐져 있습니다. 한반도 지형도 더 뚜렷하게 보이고요. 전망대 앞 이정표 월류 이 봉 이백 미터입니다. 월류 일 봉까지는 징검다리를 지나면서 약 사백 미터의 깔딱고개를 올라야 합니다. 길 정비는 정말 잘해 두었습니다. 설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산불 감시초소가 있는 이 봉입니다. 이 봉도 전망대처럼 되어 있죠. 이 봉에서 바라본 한반도 지형입니다. 이 봉 반대쪽이고요. 월류 삼 봉까지는 이백삼십 미터네요. 여기는 올라올 때 첫 전망대에서 봤던 모습이죠. 일 봉과 이 봉은 난이도는 보통 수준인데 거리가 짧아서 쉬움 정도로 느껴지네요. 그리고 지금 삼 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는 어려움 수준입니다. 그래도 거리가 짧아서 아마 보통 정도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삼봉 오르는 길 바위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하늘이 정말 파랗습니다. 새롭게 돋아나는 나무의 잎이 이 파란 하늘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삼봉전 일 봉, 이 봉이죠. 일 봉 밑으로 뻗은 암벽이 정말 특이합니다. 그 암벽 뒤로 보시면 데크길이 나 있죠. 저기가 월류봉 둘레길입니다. 월류봉 둘레길은 세 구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울소리길, 산새소리길, 풍경소리길로 나눠져 있죠. 길이는 약 팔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반야사까지 이어지는 길입니다. 월류 삼봉 이정표죠. 월류 사봉까지 삼백 미터입니다. 사봉 역시도 암벽 따라서 쭉 길이 나 있습니다. 사봉 올라가는 길 또 조망 포인트가 나옵니다. 한번 보실까요? 바로 앞은 한반도 지형이었죠. 바로 밑이 월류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삼봉입니다. 삼봉의 거대한 암벽, 정말 장관입니다. 이제 삼봉에 도착했습니다. 삼봉은 보시는 바와 같이 평평한 길처럼 되어 있습니다. 월류 사봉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오 봉까지는 삼백이십 미터네요. 사봉에서 본 조망입니다. 계속 같은 경치를 보여주고 있죠. 이제 저쪽이 오 봉이죠. 오 봉 따라서 쭉 내려가면 밑에 징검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 봉 가는 길 뒤돌아본 모습이죠. 일 봉, 삼 봉, 사 봉입니다. 이 봉은 안 보이고 있네요. 일 봉, 삼 봉의 거대한 절벽, 정말 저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오 봉 올라가는 길 역시 경사는 어려움입니다. 대신 짧아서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월류 오 봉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월류 오 봉에 있는 이정표죠. 하산길 삼백오십 미터입니다. 일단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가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월류봉, 어, 어느 분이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뒤쪽의 조망은 계속 봤던 조망을 보여주고 있죠. 저기가 월류봉 광장이고요. 그 뒤에 산들도 산세가 수려합니다.
암벽 위에 난 이 길이 바위와 나무 그리고 햇살이 비친 이 조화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걷기 좋습니다. 양옆으로 간간히 진달래도 피어 있고요. 계속 걷기 좋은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봉에서 오 봉을 보면 일 봉 오를 때 깔딱고개 약 사백 미터 거기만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쉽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일 봉에서 이 봉까지도 완만한 길이고요. 일 봉, 이 봉은 한반도 지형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삼, 사, 오 봉은 암벽을 따라 올라가는 길이죠. 그 길에서 본 조망 정말 좋습니다. 또한 월류봉 산행거리가 짧아서 근처에 있는 월류봉 둘레길, 거기도 함께 걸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앞에는 밧줄 난간이 있고요. 저기 조망터도 괜찮은데요. 여기서 좌측에 보시면 여기도 조망터가 있습니다. 월류봉은 작고 아담한 산이지만 정상에 올라서면 산세가 훤히 보이고 밑에는 초강천이 굽이굽이 흘러서 가슴을 뻥 뚫리게 합니다.
Maybe I shouldn't call you or leave a message at all. So I try to be patient, 'cause nothing's
편안하고 걷기 좋은 길 삼백칠십 미터 내려왔죠. 여기서 저는 월류 오봉 하산 쉼터 사백오십 미터, 이제 바로 매우 어려운 구간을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 길은 미끄러우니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하산길은 아주 작은 돌과 흙이 섞여 있어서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경사가 오를 때처럼 매우 심한 편이거든요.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만났습니다. 분재한 듯한 소나무죠. 짧은 산행의 아쉬움을 달래고 가라고 또 이렇게 마지막에 조망터를 보여주네요. 아, 밑에는 징검다리죠. 저기를 건너면 바로 앞에 정자가 있습니다. 정자에서 우측 방향으로 쭉 걸어가면 저기 앞에 월류봉 광장이 있죠. 월류봉 광장 뒤쪽에 보시면 암릉이 쭉 이어집니다. 여기서 보니까 공룡의 꼬리를 닮았습니다. 조망터에서 바라본 일 봉에서 사 봉입니다. 여기 나무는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월류봉 등산로 어느 분이 만든 건지 모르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이 거친 경사 구간을 다 일일이 이 보수 작업 다 했을 거 아니에요. 야, 참 대단합니다. 이제 바로 앞에 초강천 전망대죠. 역시 내려가는 길 또한 통나무로 되어 있는데 경사가 매우 심합니다. 월류봉 광장 팔백칠십 미터입니다. 이쪽으로 오르실 분은 월류봉 오 봉까지는 팔백이십 미터네요. 앞에는 또 초강천 전망대죠.
이제 하천에 다 왔습니다. 앞에 넓은 바위에서 잠시 쉬었다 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Come back to my
이제 징검다리 건너고 있습니다. 이 모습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비가 많이 올 때는 이 징검다리가 물에 잠깁니다. 그때는 신발 들고 건너가야 합니다. 징검다리를 건너다 뒤돌아봤는데 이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넓은 강에 햇살이 비쳐 흐르는 물줄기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브래드 피트 주연의 흐르는 강물처럼에 나온 루어 낚시하는 장면, 그 생각이 납니다. 정자 옆 월류봉 주차장 육백 미터입니다. 이제 넓은 길을 따라 가고 있습니다. 어, 달이 머무는 집, 제가 위에서 이 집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바로 앞에는 월류정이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 조각은 뭘까요? 이제 제가 내려왔던 오 봉, 사 봉, 삼 봉, 이 봉, 일 봉이죠. 일 봉 밑에 월류정, 그리고 초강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옆길을 따라서 바로 앞이 월류봉 광장이죠. 월류정의 모습도 좋지만 밑에 흐르는 초강천과 그 강 위로 우뚝 솟은 산들, 그리고 파란 하늘, 이 조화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제가 올라갈 때 이야기했던 곳이죠. 앞에는 당산나무입니다. 여기서 좌측에 보면 한천정사가 있습니다. 한천정사는 우암 송시열 선생께서 학문을 연구한 곳이었습니다. 한천팔경은 한천정사에서 유래되었죠. 동국여지승람의 문헌을 보면 산해팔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충청북도 문화재 제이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Mm-hmm. Mm-hmm. Where is the line between dreaming and feeling blue?
이제 다음 목적지인 반야사로 가겠습니다.
Clock in the evening, I haven't left my room. But the truth is, if I'm honest, I feel stuck here in the middle.
앞에 있는 배롱나무는 수령이 오백 년 이상 되었다고 합니다. 반야사의 보수입니다. 반야사 삼 층 석탑은 양식적인 면에서는 신라와 백제의 양식을 절충해서 건립된 것으로 고려시대 석탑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바로 앞에 흐르는 석천 계곡이 있는 것을 천구백오십 년에 이 자리로 옮겼다고 합니다.
Change is gonna find me.
You don't have to remind.
그리고 반야사에는 호랑이 한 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백화산 자락에 보시면 앞에 너덜지대 보이죠? 저 너덜지대 모양이 호랑이 모양을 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야사에 오셨다면 문수전은 꼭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문수전은 설화가 있는데 예전에 세조가 부스럼으로 고생을 많이 했을 때 바로 앞에 있는 하천에서 목욕을 하면 부스럼이 낫는다는 한 도인을 듣고 목욕을 했다고 합니다. 하고 나서 깨끗이 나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도인을 쳐다보니까 도인은 없어지고 저기 위에 산 위에 도인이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절을 지었다고 합니다. 문수전까지는 약 이백 미터 어려운 구간입니다. 문수봉에서 보는 경치도 꽤 좋습니다. 봄나들이 겸 찾은 월류봉, 다른 산에 비하면 엑기스만 타고 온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월류정, 그 모습은 정말 잊지 못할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 근처를 오시게 된다면 꼭 월류봉을 올라서 그 멋진 경치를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산이 그리 힘들지 않으니 여행 겸 오셨다가 산도 타고 또 여러 곳 관광도 하시고요. 저는 월류봉 타고 반야사로 왔었죠. 특히 문수전에 얽힌 이야기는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